자, 그 다음에 십칠 페이지, 그 다음에 실수의 대소관계 하는 건데, 대소관계 어떻게 하라고 했죠? 빼는 거라고 했죠? 어디서? 앞에 있는 거에서 뒤를 뺐을 때 큰지 작은지를 판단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 건데, 이제 삼 번은 선생님이랑 같이 했었고, 자, 삼 다시 일 번 봅시다. 삼 다시 일 번에 루트 삼 플러스 일에서 이하고 지금 대소를 비교해보래. 그럼 어떻게 하라고? 루트 삼 플러스 일에서 뭐 하라고? 이를 빼보라고. 그러면 루트 삼에서 일 마이너스 이니까 몇이야? 마이너스 일이잖아. 그럼 루트 삼하고 루트 마이너스 일 중에 누가 클까? 루트 삼이 크지. 왜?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은 뭐니까? 루트 일이니까. 삼이 커 일이 커? 삼이 크지? 그러니까 얘는 양수. 그지? 왼쪽. 그 다음에 루트 팔 마이너스, 아니, 루트 팔, 루트 팔 플러스 일에서 사를 빼면 되겠죠? 루트 팔 플러스 일에서 사를 빼면 루트 팔 마이너스 삼, 루트 팔 마이너스 삼은 몇이야? 루트 삼의 제곱이지. 구. 팔이 커 구가 커? 구가 크지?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니까 얘는 음수가 되는 거야. 아이고, 안 보였네? 작은 거에서 큰 거를 빼니까 음수. 그지? 그러니까 왼쪽. 아, 오른쪽이 큰 거죠. 그 다음에 루트 오 플러스 육하고 루트 육 플러스, 어, 이건 뭐 너무 무시하는 문제 같지? 루트 육하고 루트 육 같잖아. 그럼 오하고 사 비교하면 오가 크지? 미안해. 선생님이 대신해서 갈게. 사 번 삼 마이너스 루트 오, 루트 팔 마이너스 루트 오. 그지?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오 같네. 그럼 삼하고 루트 팔만 비교하면 되니까 삼은 몇이야? 루트 구잖아. 그럼 루트 구가 커, 루트 팔이 커? 루트 구가 크지. 마이너스 루트 오는 뭐야? 똑같으니까 얘네들 의미는 없는 거지. 그 다음에 오 플러스 루트 칠하고 이 루트 칠 플러스 오래. 그럼 오하고 오는 없어지는데 이제 뭐 하면 돼? 루트 칠하고 이 루트 칠 비교하면 되지. 뭐가 크니? 당연히 이 루트 칠이 크지 않겠니? 그지? 그 다음에 그러니까 오른쪽 오 마이너스 루트하고 오 마이너스 루트 칠. 그럼 오하고 오 없어지니까 마이너스 루트 오하고 마이너스 루트 칠 비교하면 되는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작은 게 크잖아. 오가 작지? 그러니까 왼쪽. 그 다음에 A, B, C 비교해보래. 봤더니 A는 이 플러스 루트 이, B는 루트 이 플러스 루트 삼. 어, 루트 이 같네? 그럼 이하고 루트 삼 비교하면 되지. 이는 몇이야? 루트 사. 그럼 루트 사가 커, 루트 삼이 커? 루트 사가 크니까 A가 크겠지. 그 다음에 루트 삼, 루트 삼 같네? 그럼 B, C 비교해보자. 그럼 루트 이하고 일 비교하면 되니까 뭐가 큰 거야? 루트 이가 크잖아. 얘는 루트 일이니까. 그지? 그러니까 B가 C보다 크지. 연결해주면 A가 B보다 크고 B는 C보다 크다. 이렇게. 됐습니까? 어, 여기까지 문제풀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